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한 번에 짚어드리는 월간 브리핑의 강남 여의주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 부동산 시장에는 꽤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요. 일월 십일 대책, 지티엑스 확장 발표, 김포 지하철 연장, 또 신생아 대출 특례 시행 등 최근 나온 다양한 이슈들이 과연 호재인지 또 어떤 지역이 얼마나 올랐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월 이슈로는요, 일월 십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었습니다. 주택 공급 확대 및 건설 경기 보완 방안으로 재개발 재건축 패스트트랙, 또 안전진단 완화, 또 신축 소형주택 및 준공후 미분양 주택을 구제하기 위해서 주택수에서 제외해주겠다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요, 지티엑스 노선이 발표되었습니다. 수도권 삼십 분 시대를 만들겠다는 각오로 신설 노선과 A부터 F까지 발표를 했는데요. 상승장이었다면 굉장히 호재가 되었을 텐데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크게 반등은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세 번째 이슈는요, 일월 이십구일 신생아 특례 대출이 시행됐습니다. 신생아 특례 대출은요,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저금리로 최대 오억 원까지 대출을 해주는 건데요. 일월 이십구일 첫 시행하는 날에는 천명 이상이 몰리면서 사이트가 한 시간가량 기다려야 되는 사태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신생아 특례 대출은 이제부터 시행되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는 신생아 대출 특례를 많이 받는 지역에서는 조금은 지금보다 거래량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지역들이 오르고 있는지, 눈여겨봐야 할 지역은 어디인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곳, 김포 얘기를 빠뜨릴 수가 없죠. 지난 이십삼 년 십일월에 송사무장쇼에서 김포시 서울 편입에 대한 이슈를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총선용 호재보다는 지하철 연결에 주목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 이십삼일 국토교통부에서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 노선을 조정 발표했습니다. 김포 연장 노선안이 확정 발표되면서 사실 김포에는 호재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일월 이십이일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자료에 따르면은요, 김포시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올라 경기도 내에서 유일하게 매매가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서울경제에서는 신규 정거장으로 지목된 열 개 역사 중 감정역 인근에 있는 푸른마을 신안 실크밸리 일 차, 또 김포 센트럴 헤센 일 단지 등이 조정안 발표 후에 일천만 원 정도씩 호가가 올랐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오 호선 연장 호재 발표에 맞물려서 일월 이십오일에는 지티엑스 D노선까지 또 합쳐지면서 한 달 새 지금 일억 원이 올랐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에 오 호선이 추가되면서 더블 역세권이 되는 풍무역 인근 대장 아파트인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는 이천사백육십칠 세대 대단지이고요.
칠 년차 아파트로 준신축에 해당하는데요. 호가는 지금 한 천만 원 정도 상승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어, 반면 옆에 있는 풍무역, 풍무 푸르지오는요. 발표 전 오억 구천에서 아직까지 전주 대비해서 변동이 없는 상황입니다. 장기역에 있는 아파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장기역 이편한 세상 캐널시티는요. 일주 전과 비교해서 플러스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게 과연 정말 호가가 오른 건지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요. 이전 최저가 매물인 오억 사천오백 매물이 거래된 이후에 다른 매물이 나오지 않고 오억 구천으로 오르면서 호가가 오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김포시에 소재한 부동산에도 직접 문의를 해봤는데요. 오 호선 연장이 지금 거의 확정되고 있어서 문의는 조금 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장 상황이 지금 현재 좋지 않다 보니까 매수까지는 이어지지 않다고 합니다. 자, 김포 이슈를 한번 정리해보면은요. 일부 단지는 호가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매수 문의가 있다가 실제 매매로는 이어지지 않고 있고요. 김포 연장선 이슈로 매도자들이 매물 가격을 낮추지 않음으로써 호가가 조금씩 오른 것으로 확인됩니다. 상승장이었다면 가격이 일억 원씩 오를 수 있는 호재인데요. 현재는 시장에 크게 반응이 없는 상황입니다. 오 호선 연장은 예정대로 개발이 된다면 이천삼십삼 년 구 년 뒤에 운행이 가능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호재에 반응해서 급하게 매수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신중하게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락장에 반응하지 않는 개발 호재, 그럼 어디를 눈여겨봐야 할지 정말 궁금하시죠? 일월 부동산 시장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여러분이 정말로 지금 현재 눈여겨봐야 하는 지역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 정말 심각합니다. 거래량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최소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천 건 이상이 나와야 시장이 살아날 텐데요. 시월 이후로 계속 이천 건 밑으로 거래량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에도 크게 거래량이 올라가지 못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래가 되지 않으니까요. 서울 아파트 매물도 천 건 이상 상승한 상태입니다. 반면 전세로 몰리다 보니까 전세 매물은 일월 달에 구백사십 건가량 줄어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가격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중구, 동작구를 제외한 대부분이 하락세이고요. 경기도 또한 과천, 수원 영통, 고양 덕양구를 제외한 대부분이 하락세입니다. 그렇지만 전세가를 보면 서울과 수도권 모두 상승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어서 전세가는 조금씩 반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지역 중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역은 전세가가 빠르게 반등해서 매매 가격이 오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지역으로 말씀드리면은요, 경기도에서는 수원 영통구, 또 고양 덕양구, 수원 팔달구 순으로 전세 가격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수원 영통구는 지금 십이월 첫째 주부터 팔 주 연속 전세가가 계속 뜨거운 곳입니다. 어, 수원 영통구 같은 경우는 제가 현장에서도 확인한 지역인데요. 전세 매물이 빠르게 거래가 되면서 전세 가격도 오르고 있고, 전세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매매가도 조금씩 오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전세가가 오르는 지역들은요, 실수요자들이 몰려있다는 반증이기 때문에 전세가가 조금씩 오르면서 매매가도 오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전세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또 상승장이 왔을 때도 이런 지역들은 가장 먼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제가 영통구를 말씀드렸는데요. 한번 실제로 지금 전세가가 오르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수인분당선 영통역 인근에 있는 영통동 벽적골 구단지 주공아파트이고 이십오 평 기준에서 지금 실제 매매가는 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전세 가격은 실제 거래된 게 갱신을 빼고 일월 이십칠일 날 이억 육천오백에 오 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전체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상승장 때 올랐다가 하락장을 맞으면서 매매와 전세 둘 다 하락을 했었는데 이십삼 년 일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전세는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단지뿐만 아니라 벽적골 구단지 롯데 같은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십삼 년 이월부터 현재까지 봤을 때 전세 가격이 이십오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하락장에도 전세 가격이 올라서 또 매매 가격을 조금씩 반등하게 하는 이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오늘 브리핑의 결론을 한 번 더 짚어드리면요. 하락장에서는 호재로 상승하는 지역이 아닌 실수요자들이 몰려서 전세가가 빠르게 반등하는 그런 지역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다음 달에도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부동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